지금 저희 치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크라운 재료가 바로 이 인데요. 저희 치과에서는 크라운 치료할 때 구십구 퍼센트는 이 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치과에 대한 궁금증을 말이 되게 풀어드리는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인 치과 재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치과 재료는 엄청 종류가 많고 할 얘기가 너무 많을 것 같지만 오늘은 크라운이라는 치료에 쓰이는 재료에 대해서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크라운이라고 하는 치료는 우리가 흔히 이를 씌운다 고 말하는 방법의 치료인데요. 충치가 크거나 뭐 치아에 금이 가서 치아가 갈라졌거나 신경치료를 했을 때 치아 전체를 둘러싸서 씌우는 왕관이나 모자 형태를 띠고 있는 보철 치료를 말을 하는 거예요. 치과에서는 아주 흔한 치료 중에 하나이고요. 크라운 치료를 할 때 쓰는 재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많은 재료들이 그렇듯이 이제 좋기만 한 재료는 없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크라운 보철 치료를 위한 재료에 따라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재료는 금입니다. 저도 환자분께 이제 크라운 치료를 설명을 드릴 때 어, 금니라고 하면은 바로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만큼 오래 전부터 가장 많이 사용해서 보철 치료의 대명사 같은 재료가 바로 금인데요. 금은 귀금속이기도 하지만 치과 재료로 사용하기에 유리한 장점이 많아서 오래전부터 치과에서 좀 사용을 많이 했었어요. 우선은 금의 장점을 보면 녹슬지가 않고요. 또 금속이라서 우리가 씹는 힘, 강한 힘에도 깨지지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치아를 조금만 깎아내서 공간을 만들어도 보철물을 만들 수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금속 중에서도 좀 잘 닳아지고 약간 무른 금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씹는 힘에 맞춰서 치아에 닳아지면서 저절로 잘 맞아 들어간다는 점이 저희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치과 재료로서의 장점 중에 하나고요. 어, 그런데 이제 하얀 치아 사이에 금니가 이제 노랗게 보이는 거는 보기에는 참 안 좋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제 심미성이 떨어진다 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니에는 좀 절대 쓸 수가 없겠죠. 또 최근에는 이제 어금니에 사용을 하더라도 이제 미관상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절대 또 선호하지 않으시고요. 또 최근에는 이 금값이 엄청 올라가면서 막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게 돼서 정말 약간 큰 비용을 내고서 굳이 좀 예쁘지 않은 재료를 사용하지는 않는 추세이긴 해요. 이러한 금니의 단점들을 보완하려고 피에프엠이라는 재료가 만들어지고 사용이 되었어요. 이름은 좀 낯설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한 오 년에서 십 년 전에 치아색으로, 하얀색으로 치아를 씌운다고 할 때는 주로 이 재료를 쓰는 거를 말을 했었는데요. 정식 명칭은 porcelain fused metal이라고 해서 메탈이라고 하면 주로 이제 금속이잖아요.
금속 틀에 도자기를 얇게 발라서 구워놓은 그런 재료예요. 그래서 겉면은 치아색이 나는 도자기고 안에 속은 불투명한 금속이 되겠죠? 얘기만 들어도 만드는 과정이 좀 복잡할 것 같지 않나요? 복잡하더라도 이렇게 좀 썼던 이유는 치아와 비슷한 색이랑 질감을 가지는 도자기 재료를 쓰자고 하니 도자기는 강도가 너무 약해서 좀 깨지거나 좀 부서지기가 쉽고, 그래서 이제 안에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금속 틀을 해서 만들어서 썼던 거고요. 치아색으로 이제 보기 좋게 해놓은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겉에 얇게 발라놓은 그런 도자기가 이제 워낙 얇다 보니까 쓰다 보면 이제 우리 치아가 힘을 많이 받잖아요. 부서져 나가는 게 좀 너무 큰 단점인 거예요. 어금니에서는 좀 여지없이 부서지거나 좀 닳아져 나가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치아색 나는 보철물이 잘 깨진다, 또 금니가 튼튼하고 좋다라는 말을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했던 게 이제 이런 이유였던 거고요. 세 번째 말씀드릴 재료는 이제 지르코니아입니다. 최근에 치과 좀 다녀보신 분들은 아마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지르코니아라는 재료는 지르코늄이라고 하는 금속의 산화물인데 열을 통해서 단단하게 굳힌 세라믹의 일종이에요. 세라믹이라는 거는 뭐 도자기, 유리, 벽돌 같이 열을 가해서 굽고 식혀서 좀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물질들을 통틀어서 말을 하는 거고요. 지르코니아는 이 세라믹 중에서도 아주 가장 단단한 세라믹이고요. 또 엄청 단단하면서도 이러한 높은 온도를 견딜 수 있다 보니까 지르코니아는 예전에 우주선 몸체를 만드는 데 쓰거나 뭐 자동차 브레이크, 또 몸속에 인공 관절에 쓰거나 했었어요. 이제 색을 잘 맞춰서 치아에도 쓸 수가 있게 된 거고요. 그래서 지르코니아를 아주 단단한 도자기, 또 치과용 다이아몬드라고 설명드리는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치아색이 나면서도 또 강도가 아주 높은 그런 특성이 뭐 치과 재료로서는 아주 이상적으로 보이죠. 더구나 치아뿐만 아니라 또 몸속 깊은 곳에 집어넣고 오래 쓰는 그런 인공관절에도 쓸 수가 있을 정도로 생체 친화적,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잘 받아들일 수가 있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어, 이런 지르코니아가 치과에 도입된 초기에는 사실 좀 색깔이 탁하고 뭐 하얗기만 하고 치아와 같이 다채로운 색상을 좀 내거나 투명하게 좀 예뻐 보이게 하는 게 많이 힘들었는데요. 재료의 좀 배합이라든지 뭐 제조 과정이라든지 많은 발전이 있어서 지금은 투명도도 좋고 아주 예쁘게 잘 나오게 되었어요. 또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전에는 치과에서 비용도 약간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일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치과의 이제 디지털 기술이 도입이 되고 좀 디지털 방식으로 기공소에서도 제작을 하다 보니까 어 제작 과정이 훨씬 효율적이고 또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앞서 말씀드린 피에프엠보다 오히려 제작이 더 쉬워지는 면이 있고 비용이 비쌀 이유가 없어졌어요. 어 그래도 이제 장점만 있는 재료는 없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르코니아도 단점이 있겠죠. 지르코니아로 크라운을 만들 때 가장 큰 단점은 이제 금보다는 치아를 더 많이 삭제해야 한다는 건데요. 사실 그래도 좀 일 밀리미터가 채 안 되는 영 점 몇 밀리 정도이긴 하지만 완전 금처럼 더 얇게 막 금박처럼 얇게 만들면은 아무래도 좀 깨질 수는 있기 때문에 이러한 최소한의 두께를 확보하기 위해서 치아를 깎아내는 양이 어느 정도는 필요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크라운을 씌우고 나면 모양은 다시 이제 회복이 되지만 치아 내부를 좀 삭제하는 양에 따라서 신경치료의 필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질 수는 있고요. 또 금이나 이제 피에프엠의 도자기 부분보다 강도가 많이 센 게 장점이면서도 사용하면서 이제 강도가 세다 보니까 저절로 닳아지는 게 없기 때문에 맞닿는 치아가 오히려 좀 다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일이 없게 하려면 치료할 때 좀 더 세밀하고 정밀한 조정 과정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실 가장 선호하고 지금 저희 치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크라운 재료가 바로 이 지르코니아인데요. 저희 치과에서는 크라운 치료할 때 구십구 퍼센트는 이 지르코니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지르코니아 크라운이라고 해도 모든 병원이 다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지르코니아를 이제 간단하게 만들고 굽기 전에 지르코니아 블록이라고 하는 원재료가 있는데 그런 원재료가 국가별, 나라별로 또 브랜드별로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어느 걸 쓰냐가 더 중요할 수 있고요. 저희 병원 자랑을 잠깐 하면 저희는 병원 안에 있는 기공소에서 이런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백 퍼센트 다 저희가 제작을 직접 하기 때문에 이런 재료 선택에 있어서 이런 블록을 좀 좋은 걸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사실 전에 다른 병원 있었을 때 외부에 이제 기공소에 보철을 맡길 때는 이러한 원재료가 어떤 건지를 알 수는 없긴 해요. 저희는 내 안에 있는 기공소에다가 이런 원재료를 어떤 걸 쓰는 것까지 제가 참견을 좀 할 수가 있다 보니까, 물론 기공소 직원분들은 좀 힘들어 하실 수가 있어도 다 환자분을 위해서 뭐 좋은 재료를 쓴다고 이해를 해주시죠. 이번 영상은 크라운 보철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치과 재료에 대해서는 아시면 이제 도움될 만한 얘기가 정말 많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치과 의사가 되기 전부터도 여러 가지 이유로 치과들에서는 이 치료 재료를 환자분들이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어, 재료에 따라서 또 비용 차이가 좀 커서 선택하는데 좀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또 비용이 돼버리기도 했고요. 그런데 몸의 다른 부분 치료를 받을 때는 사실 그렇게 재료를 선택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어, 대부분의 치료에서는 의료진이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좋은 치료 계획을 세우면 그거에 필요한 재료가 결정이 되지, 환자분이 뭐 가격에 따라서 뭐 예를 들면 이런 실로 꼬매주세요, 뭐 저런 실로 꼬매주세요 이렇게 선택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치과에 좀 이런 부분이 비용 위주로 된 것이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음, 저희 영상도 여러분이 이러한 재료를 막 선택하시라고 설명드리는 내용은 아니고 치과 의사분이 정확한 진단을 하시고 그러한 진단에 의한 설명을 여러분들이 좀 들으실 때 조금 더 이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작을 하였으니까요. 여러분의 좀 정확한 치아 상태를 알고 계신 치과 의사분과 꼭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재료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는 치과 지식을 말이 되게 풀어드리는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